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서신을 보면요, 어, 사도 바울께서 어, 자기의 그 서신을 받는 어, 교회, 그 성도들을 위해서 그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이 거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게 보면 그 자기가 세웠던 교회, 조금 볼륨을 내려주셔도 됩니다. 하울링이. 음. 자기가 어, 세웠던 교회, 아니면 뭐 자기가 세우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친분이 있었던 교회, 그런 교회들에게 서신을 보내면서 그는 어, 기도, 기도문을 내가 당신들을 위해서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는지를 어, 그는 어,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의 그 기도의 내용을 보면 그의 어떤 신앙의 뿌리, 그리고 그가 보낸 서신을 받는 성도들, 그 교회들의 상태 등등 이런 것들을 우린 충분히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그 기도의 내용을 들여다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그것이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이 갖고 있는 믿음은 도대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들여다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자료가 됩니다. 음, 오늘 본문에도 보면 몇 번째 읽었습니다마는 내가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하노라. 그러지 않습니까? 오늘 십육 절 내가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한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가, 어, 자기가 쓴 그 서신을 받아보는 에베소 교회 교인들, 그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자기의 기도 제목을 써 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의 이 기도의 제목은 곧 에베소 교회 교인들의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심정으로 쓰겠죠. 첫 번째 그의 기도의 제목은 우리가 몇 번 계속 살펴보았듯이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시옵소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줘서 뭐 어쩌려고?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하옵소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이라니까 우리가 잘못, 어, 풀이를 하면 무슨 뭐, 어, 예언 기도를 한다든지 어, 내 앞길이 어떻게 될 것이라든지 어, 이런, 이런 식의 기도라고 생각하면 큰 오해입니다. 어, 그래서 사도 바울의 기도의 제목을, 기도의 내용을 보는 것이 그래서 참 소중합니다. 어, 예언이라. 그래서, 어, 나의 앞일을 뭐 알아맞힌다든지 내 앞일에 무슨 일이 있을지를 안다든지 하는 거. 어, 사람에게는 호기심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관심이 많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런데 관심이 어, 없습니다. 성경에는 그런 식의 그 말씀을, 어, 우리에게 가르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나오는 예언의 말씀은, 예언은 그런 예언이 아닙니다. 그건 fortune teller지요. 그건 점치는 사람들이 하는 거지요. 성경은 점치는 사람들, 뭐 점술가, 뭐 이런, 이런 거 예언, 뭐 토정비결, 뭐 궁합, 뭐 내지는 자꾸 앞날 이 점치는 사람, 뭐 철학원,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성경은 그것을 가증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말하는 예언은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한 삶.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읽든지 듣든지 묵상하면서 얻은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을 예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이, 이 두꺼운 성경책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읽고 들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에 감동된 말씀, 그거 붙잡고 사는 것, 그것이 예언의 말씀인 것입니다. 어떻든 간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다시 기도한다는 거예요. 다시 또. 뭘 기도하느냐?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저 사람들에게 참 부어주셔서 앞날을 알게 하옵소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게 하옵시고, 하나님을 더 알게 하옵소서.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은 어떤 하나님을 더 경험하고 체험하셨습니까? 지난 한 달 동안 아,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기도 하셨구나 라고 감격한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여러분들은 말씀하실 수 있으십니까? 우리가 솔직히 하나님 앞에서 아주 냉정하게 생각을 한다면, 아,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야, 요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내게 이런 것까지도 깨닫게 하시고 이런 것까지도 인도하시고 이런 것까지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이렇게 자상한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이 있어야 돼요. 내가 더욱더 알아가는 하나님. 이건 한 번으로 그저 뭐 어, 수십 년 전에 내가 예수 믿을 때 하나님을 영접하고 알고 그것, 그것으로 끝나는 하나님이 아니죠. 에베소 교회 교인들은 제가 언급하였듯이 지금 현재 사도 바울의 눈에는 아주 예수를 잘 믿는 교회예요. 아주 칭찬한다고요. 그래서 믿음과 사랑의 소문이 막 나고 그랬잖아요. 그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너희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또 기도하는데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기를 내가 원한다. 여러분들이 최근에 만난 더 알고 그래서 아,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기도 하셨구나라는 사실에 감격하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한 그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적어도 이렇게 새벽에 와서 새벽잠을 깨우며 새벽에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은 적어도 기도의 내용이 그 정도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그리고 이 한 주간 동안 내가 이전에 채 몰랐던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기도 하셨군요. 저를 이렇게도 사랑하셨군요. 그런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날마다 날마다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향한 기도의 제목이었습니다. 그 말은요, 그것이 곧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의 제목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하늘 보좌 하나님 우편에 오른편에 앉으셔서 뭐 하신다고 하셨습니까? 중보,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지 않아요? 네. 저 에이치디 은혜교회 성도들이 이번 한 주간 이런 하나님을 좀 꼭 좀 좀 알게 하옵소서. 이 한 해 교회를 섬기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새벽기도 이렇게 열심히 나오는데 적어도 이 새벽기도에 나오는 이런 믿음의 성숙함이 있는 성도들인 우리 이 성도들이 이 한 해 이런 하나님을 저런 하나님을 꼭 좀 좀 만나서 감격할 수 있게 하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은 얼마나 중요한 기도의 제목인지. 맨날 이삼십 년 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그것 이삼십 년 동안 계속 울거먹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는 아니지요. 그거는 할 말 없는 사람이 맨날 왕년에 내가 왕년에 그런 말을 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오늘, 오늘 이 시간, 요즘 이 한 주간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야, 내가 믿는, 그래서 내가 예배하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셨군요 라고 간증할 수 있는 더 알아가는, 더 알아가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꼭 있어야 합니다.
아멘.
성경은 사실 구약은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어떤 히스토리를 이제 중심으로 쓰여졌으니까, 히스토리니까 사건 중심이 많이 있잖아요. 신약에 와서는 사건 중심이 아닙니다. 자꾸 반복되어 들어가죠. 특히 공관복음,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자꾸 반복되는 사건이 많이 있죠. 성경이 왜 자꾸 반복하겠습니까? 자꾸 반복돼요. 에베소, 에베소서와 골로새서 굉장히 닮았습니다. 마태마가, 누가, 요한 같은 사건이 많이 반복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신약 성경을 읽으면서 사도 바울 서신을 읽든지 공관복음을 읽든지 성경을 읽으면서 그때 그때마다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다르다는 거예요. 똑같은 사건이에요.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에도 있고 누가복음에도 있고 마가복음에도 있고 그 씨 뿌리는 비유, 똑같은 사건인데 반복돼 있는 것은 자꾸 반복돼 읽으면서 사건의 반복으로만 끝나지 말고, 아, 똑같은 사건 한 번 기록되면 됐지 왜 자꾸 반복되는가?
거기엔 이유가 있는 거 아닙니까? 왜 자꾸 반복됩니까? 성경을 읽는 독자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때 그때마다 성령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자꾸 알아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뭐, 몇 주 전에 씨 뿌리는 비유를 내가 어, 읽었다. 그때 주는 감동과 오늘 내 형편에서 내게 주시는 감동은 또 다른 거예요. 내일 또 내가 똑같은 씨 뿌리는 비유를 읽지만 또 내일 내 형편에 내 사정에 성령께서 깨달아 주시는 그 메시지는 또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로 날로 매일매일 듣고 읽은 성경이지만 그런 깨달음을 가지고 그런 어떤 기대를 가지고 성경을 대하면 그때그때마다 성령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것입니다. Renew every morning. 매일매일 매일 아침마다 새로운 거예요. 그런 은혜가 있을 때 그때마다 느끼는 하나님에 대한 나의 마음, 하나님을 자꾸 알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이거 벌써 한 두 번, 세 번째 얘기에 똑같은 본문 갖고. 그러나 제게도 오늘 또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감동은 또 다르고. 그래서 성경 읽는 기대가 저한테, 우리에게 자꾸 생기는 거예요. 내일 읽으면 내일은 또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내게 주실까? 그게 신앙생활의 재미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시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적어도 이렇게 새벽에 와서 기도하는 이렇게 성숙한 신앙생활을 하시는 여러분들은 매일 성경을 여셔야 돼요. 매일매일 성경을 여셔야 돼요. 이렇게 뭐 교회 와서 전도사님, 목사님들이 이 설교하는 거 듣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이제는 적어도 새벽 기도에 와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은 내가 성경을 열어서 내가 묵상하고 성경을 읽을 때 그때 그때마다 다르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마음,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만나야 합니다. 그것이 소위 요즘 말하는 큐티 아니겠어요? 콰이어트 타임에, 콰이어트 타임이 왜 필요하냐고요? 그때그때마다 내가 알아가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성경을 여는 거.
이렇게 신앙생활이 기본적으로 내가 자급자족하는 실력이 있어야 돼요.
We
여러분, 제가 이제 아, 어제 드디어 이제 이사를 왔습니다.
I moved
어제도 한 시에 이삿짐 열네 시간 걸렸어요.
It took fourteen hours.
이 아침 아홉 시에 떠나서 여기 여덟 시 넘어서 도착했어요.
Nine We arrived here.
물론 이삿짐 이제 큰 짐 싸고 그리고 여기 오는데 세 시간 반 걸렸어요.
Took a while.
여기 오는데.
Three hours and a half to drive.
야, 나 그렇게. 예. 이제 제가 여기 와서 여러분들을 이제 이제 아무래도 어, 자주 이렇게 만나 뵙게 될 텐데,
As I'm seeing
저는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그렇잖아요. 성경을 가르치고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the teacher, Gospel.
뭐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다 발휘해서 열심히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칠 것입니다.
And I'm going
그런데 여러분, 제가 전하는 말씀을 듣는 거, 거기에 머물러 계시면 안 돼요.
listening for teaching.
내가 성경을 열어서 내가 묵상하다가 막 말씀을 읽으면서 막 고민도 막 되고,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에 막 흥분도 있고 말이죠.
I excited about God's word
그런 시간을 통해서 내가 직접 성령에 감동된 말씀을 만나야 내 신앙생활이 자급자족이 되는 거예요.
and through
그러면서 내가 더 성경을 자꾸 알아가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저는 목사로서 제가 할 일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제가, 저는 그것을 도와드리는 거예요.
I'm the one who's helping
성경 말씀을 자꾸 말씀을 전하고 조직적으로 신학적으로 이 성경적으로 자꾸 배워야 그런 실력이 자꾸 생기는 거죠.
you. Should you should learn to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조금 있으면 유월달 되잖아요. 에, 뭐 아직까지 정확한 날짜는 결정이 안 됐습니다만은 이제 성경 공부도 하고, 에,
in, in June we have we're gonna do Bible study
굉장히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듣기만 하면서 내가 스스로 성경을 통해서 만난 자급자족이 없으면 그 신앙은 세상의 물결에 그리고 잘못된 사이비 뭐 이런 데 흔들려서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only that very easily
절대로 안 돼요. 말씀을 열심히 묵상하고 배우고 또 묵상하고 배우고.
you need to and and meditate.
그렇게 해야
And then
이 세상을 이기고 환난도 이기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사이비들이 판치는 세상, 이 어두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내가 공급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내가 그런 시간을 통해서 내가 더 알아가고 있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나와 하나님이 일대일로 만난 그 하나님, 내가 지금 알아가고 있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붙잡힘을 받고 있는데 누가 그런 사람을 무너뜨릴 수 있단 말입니까? 절대로 그런 일 없어요. 그 그런 것이 없으니까 그냥 듣기만 하다가 남의 얘기만 듣기만 하다가 저 강대상에서 설교하는 목사의 하나님이지 이게 내 하나님은 아니거든요.
I
내가 만나기 전에는, 내가 듣고 깨닫는 메시지가 있기 전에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And that's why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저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주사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더, 하나님을 자꾸자꾸 알아가게 하옵소서. 삼, 사십 년 전에 알았던 하나님 말고 오늘 내가 만나는 하나님. 그래서 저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아침마다.
Changing
그런 은혜로 앞으로 계속 믿음 생활에 더욱더 풍성해지도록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and be abundant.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이 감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간구하고 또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그만큼 with the name
저들에게
and to all of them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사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역사하시고 내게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을 더욱더 날마다 알아가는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해 주시옵소서.
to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찬양.